안녕하세요, 풀리비입니다. 오늘은 수경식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하는데요. 많이들 키우시죠? 수경식물은 말 그대로 흙 대신 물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인데요. 수경식물은 관리가 정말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물을 갈아주거나 채워주기만 하면 돼서 식물 초보분들도 식물을 잘 기르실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흙에서 기르던 식물을 수경으로 바꿔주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뿌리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수경에서 뿌리를 내려서 기르는 방법, 그리고 물 관리 방법과 수경식물 영양제 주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경에서 잘 자라는 식물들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형광스킨답서스를 수경재배해 볼 건데요. 이거는 식물 전체를 수경재배할 게 아니고 부분 부분 잘라주어서 번식을 시키면서 수경재배를 해보겠습니다. 스킨답서스나 몬스테라 같은 친구들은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는데요. 바로 이 잎과 공중뿌리가 같이 붙어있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소독된 가위로 공중뿌리와 잎사귀가 같이 붙어있게 이렇게 잘라준 스킨답서스들을 미리 준비해둔 유리병에 그대로 꽂아줍니다. 두 번째 방법은 흙에 담겨진 식물을 수경으로 바꿀 건데요. 이, 이것은 미니 테이블 야자입니다. 테이블 야자는 뿌리가 매우 얇고 예민하기 때문에 수경으로 바꿔주실 때 조금 조심해 하셔서 해주셔야 됩니다. 화분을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시면 식물을 부드럽게 흙을 털어줍니다. 수경재배를 하실 때는 뿌리에 묻어있는 흙을 거의 전부 터, 털어주셔야 되는데요. 살살살살 조심해서 부드러운 브러쉬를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스킨답서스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굵고 튼튼하기 때문에 뿌리가, 뿌리가 거의 잘려도 살아남지만 이 테이블 야자는 뿌리가 워낙 가늘고 예민한 친구여서 최대한 살살 흙을 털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물에서 헹궈줄 건데요. 물에서 헹굴 때도 최대한 살살. 수경재배를 할 때는 거의 이렇게 흰 뿌리를 보시고 수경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도 아직 흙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흙에 담겨있는 식물을 수경재배 하실 때는 물을 뿌리가 적응할 때까지 매일 물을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냥 넣으면 고정이 안 돼서 뿌리가 자리 잡기 쉽지 않겠죠. 그래서 돌들을 넣어서 뿌리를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잘 서 있을 때쯤 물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번에 이 테이블 야자를 빛이 통하지 않는 머그컵에 심어줬는데요. 저는 유리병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유리병에 수경 재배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뿌리한테는 이렇게 빛이 통과하지 않는 용기들이 뿌리한테는 더 건강하게 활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이렇게 튼튼한 스킨답서스 같은 친구들은 유리병에 심어줘도 뿌리가 잘 나지만, 요 예민한 테이블 야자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조금 더 스트레스를 덜 받으라고 이렇게 머그잔에 심어줬습니다. 이렇게 수경재배로 바꿔준 아이들은 물관리를 이제부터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테이블 야자 같은 경우에는 뿌리에 아직 흙이 남아있기 때문에 며칠 동안은 물을 매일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식물들이 적응을 다 했을 때에도 혹시 부유물이 있거나 썩은 뿌리가 있으면 건져주시면 되시고요. 물이 뿌여졌을 때는 물을 갈아주시고 물이 줄어들었을 때는 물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수경식물에게 영양제를 주시는 방법은 이렇게 액체로 된 영양제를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시중에서 많이 보이는 이런 영양제를 한두 방울 이 주에서 삼 주에 한 번 주셔도 되시고요. 좀 더 튼튼하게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하이포넥스를 추천드리는데요. 요거는 허브를 수경으로 키우거나 엽채소를 수경 재배할 때 배양액을 타주는 영양제예요. 이 영양제를 관엽 같은 경우에 이천 대 일로 타주시면 되는데, 물 이 리터에 요 작은 일 그램짜리 스푼 깎아서 배양액을 만들어서 영양제로 주셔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 요 배양액을 만들어서 영양제로 주실 경우에는 양액이라고도 많이 하죠. 요 영양제처럼 한두 방울 넣어주시는 게 아니고 요렇게 전부 채워주셔도 되고 일부만 넣어주셔도 됩니다.
요 하이포넥스 같은 경우에는 건조된 분말 형태로도 판매를 하고 액상으로도 판매를 하는데, 처음에는 이천 대 일 비율을 맞춰주시다가 어느 정도 식물이 적응을 잘 했다 싶으시면 천 대 일까지 비율을 높여주셔도 좋습니다. 투명 유리병은 안에 뿌리나 이 병 안쪽에 녹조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녹조들은 이 식물의 성장에 방해가 돼서 꺼내서 씻어주시거나 또는 병을 색이 있는 유리병에 넣어주시거나 도자기 재질로 된 병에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커버를 씌워주시면 녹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